세 함수에 대해서 얘네들이 주어졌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정수야. 정수 A, B, C, D에 대해서 이것의 제곱의 합을 구할 거야. 일단 에프엑스랑 지엑스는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래. 얘는 분명히 연속인데 얘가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불연속이고 가우스는 정수에서 불연속이야. 좌극한 우극한이 달라서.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지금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도 불연속이고 일도 불연속이지만 영에서도 불연속이야. 이해돼? 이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영이 있는데 일단 이거는 우리 알잖아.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 있어. 이렇게 우극한이면 마이너스 일하고 영 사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안 똑같고, 우극한도 영에서 일이니까 영으로 나와. 그럼 이랑 안 똑같고, 영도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리가 영을 기준으로 우극한 좌극한이 다 서로 달라. 그치? 얘는 마이너스 일, 얘는 영. 그래서 이 세 개에서 불연속이야. 그럼 지엑스는 이 세 개에서 영이 돼야 돼. 왜냐면 얘가 불연속인 점에서 얘가 영이 돼야 곱했을 때 연속이 되겠지. 그래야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야. 그래서 지엑스는 최고차항 앞에 계수 이는 똑같고 얘네들을 인수로 가져야 돼. 영을 인수로 가지려면 x, 마이너스 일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결 끝났어. 전개해보자. 얘가 합차해서 이렇게 나올 거고 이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 그럼 이게 얘랑 같아야 되는 거니까 a는 제곱은 없잖아. 영이야. B는 일 차 앞의 계수는 b가 마이너스 이야. C도 영이 돼야 돼. 일단 그래서 A, B, C는 해결됐어. 그리고 얘네들은 x는 영이 아닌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 돼야 된대. 그 얘기가 뭐야? 분모가 어차피 얘는 다항함수니까 당연히 연속인데 얘는 x가 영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이라는 것은 일단 영 외에는 영 되는 값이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에이치엑스를 봐봐. X로 묶여. 그럼 x제곱 플러스 사디엑스 플러스 사인데 이 영 되는 값 빼고는 얘는 절대 영이 되면 안 돼. 그렇다는 것은 이 이 차 함수는 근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게 영보다 작다. 사로 나누니까 합차되는 거 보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과 d는 일 사이야. 근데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가 뭐밖에 없어? 영밖에 없지. 그래서 d는 영이야. 네 개 다 나왔지? 얘네들 제곱해 다 합을 구하는 건데 다 영이고 얘만 마이너스 이만 있으니까 제곱하면 사가 답이 되는 거야. 요렇게 찾는 거.